교수님, 커피 배달 왔어요.
Thank you. 고마워. 아, 되게 맛있다.
이건 뭐예요?
너 수업 시간에 진짜 내 얼굴만 보지. 이거 수업했거든요. 명성황후 향랑. 자.
아, 어쩐지 되게 낯익더라. 저는 우리 집에서 만나 했죠?
아이고.
<laughs> 재밌는 학생이네. 이 명성황후 향랑은 사료로만 남아있어요. 집에서 찾으면 연락해요. 국사책에 이름 올려줄게.
진짜요?
그럼. <laughs> 아, 참, 나 뉴스 봤다. 윤주 씨 대단하던데. 겁도 없이 박물관 턱 맡아서 어쩌나 싶었는데 한 방 먹었어. 순종 친설하니. 아, 더 잘 나가기 전에 확 결혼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쓸데없는 소리 한다.
그래. 이래서 연애는 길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.
아니, 뭐 나한테 할 말 있어요?
아, 맞다, 맞다. 교수님, 저 가스불 올려놓고 왔다. 잠깐만요. 잠깐 들어가죠. 빨리요.
방금 저 사람들이 얘기하는 윤주가 내가 아는 그 윤주야?
관장님 성함이 윤주예요? 몰랐는데.
너 똑바로 말 안 해? 쟤 뭐야? 뭔데 윤주랑 결혼을 하네 마네 해?
된장찌개 좋아해요? 아님 김치찌개?
너 자꾸 딴소리 할래? 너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던 거지?
좋아요. 동맹의 시간이 왔어요. 같은 사람 맞는 듯 하네요. 해영박물관 관장이랑 우리 교수님 첫사랑이란 소문이 있어요. 방금 얘기 들으니까 소문이 아니라 사실 같고요. 첫사랑 이길 자신 있어요?
아, 쓸데없이 그걸 뭐하러 이겨. 그리고 네가 날 아직 잘 몰라서 그러는데 내가 누구한테 질래야 지기 힘든 사람이거든?
대한그룹 손자한테 졌잖아요. 쏘리. 아, 내가 왜 이야기를 숨겼냐. 저는 우리 교수님이 그쪽 존재 알길 원치 않아요. 그냥 교수님이 그 관장한테 차였으면 좋겠어요. 왜냐? 삼각관계 뭐 그런 쪽으로 흐르면 괜히 더 막 불타오르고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쪽은 나 무조건 도와요. 저는 이집트 꼭 따라가서 내 사람 되게 해볼게요.
뭐?
여자가 질투에 눈이 먼다면 남잔 보호 본능에 피가 끓거든요.
두고 보시라니까. 우리 교수님이 미간에 내 천자 딱 그리고 뭡니까? 썰, 이리 와 하는 순간 장밋빛 인생이 시작되는 거죠. 일단 내 팔을 잡아요. 아, 빨리. 아, 빨리 내 팔 잡으라니까 뭐예요?
왜? 내가 네 팔 잡으면은 아, 교수님 도와주세요! 이렇게 소리치려고?
와우, 빙고! 어떻게 알았어요?
따라와.
어머, 교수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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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왜 이까지 올라오는 건데?
여기 네 방이지? 빨리 가방 챙겨 나와.
아, 뭐예요? 동맹 맺기로 해놓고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?
서울 갈 거야.
이렇게 자꾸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저 정말 화낼 끝.
네가 내 고모인 것 같아.
뭐요?
네가 내 고모인 것 같다고.
고모, 무슨 고모요?
고모 몰라? 네가 우리 할아버지 딸인 것 같다고. 황당하지? 나도 황당해. 나도 네 존재한 지 48시간도 안 됐거든.
그러니까 내가 외교관이자 차도 뎁다 좋고 비싼 반지도 팍팍 사고 나보다 나이도 많은 그쪽에 고모라고요?
아,
증거 있어요? 아, 이상하잖아요. 잃어버린 친딸 보고 싶어서 찾았음. 이럴 땐 부모가 오는 거죠. 하다못해 다른 형제자매가 오든가. 아니, 어떻게 나보다 나이 많은 조카를 보내요? 그리고 정말 친딸이 맞음, 사진이든 호적이든 하다못해 달아빠진 배냇저고리라도 들이밀면서 이게 니께 맞냐? 기억이 나냐 안 나냐? 뭐 그런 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지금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. 좀 편찮으시거든.
와, 나 이럴 줄 알았어 진짜. 혹시 간이나 신장 뭐 그런 거 필요해서.
얘가 말이라고.
얘라뇨. 고모라면서요 내가. 아니, 그니까 그렇게 심각하게 편찮으신 건 아니란 거죠?
어.
그럼 집은 좀 살아요? 나 소녀가장 딱 질색인데. 지금도 알바다 뭐다 해서 힘든데 나처럼 힘든 사람 하나 더 느는 거면 그거 골치 아프거든요.
너 그동안 나 봐놓고도 모르겠냐?
자꾸 카드만 땡겨 쓰는 게 수상하니까 그렇죠.
절대 아니거든? 나중에 확인하고 좋아서 넘어가지는 말고. 빨리 가방 챙겨 나와.
지금 손님도 계신데 장난 그만해요.
장난 아니라고.